와, 대박. 이거 좀 봐, 이거 좀 봐. 다래, 다래, 산다래. 와, 세상에. 다래가 주렁주렁 달렸는데요. 어머. 나무에서 이렇게 다 익어가지고 그냥 먹어도 돼요, 그냥. 예전에는 이거 따다 놨다가 말랑해지면 먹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다래가 나무에서 하나도 안 떨어지고 이렇게 다 익었어요. 오, 대박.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집에 따가지고 가야지 또. 아우, 여기 어딘가 하면요, 오대산 명이나물 농장이에요. 나는요, 명이아지매고요. <laughs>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아, 다래가 이렇게 많이 달리고 이렇게 잘 달리고 잘 익은 거는 잘 못 봐요. 너무 맛있어. 저 꼭대기 좀 봐, 저 꼭대기. 저 꼭대기 다래가 그냥 주렁주렁 달렸네. 그 화면에는 뭐 잘 안 보이죠? 색깔이 똑같아서. 근데 내 눈에는 그냥 다 다래야. 너무 맛있어. 당신도 하나 먹여줄까? 와, 세상에. 이거 다래 좀 봐. 아우, 이거 좀 봐, 이거 좀 봐. 대박 났어, 대박. 너무 맛있어. 한 움큼 다 먹어도 돼. 와. 이게 다래 꽃도 예쁜데, 다래는 여름에 순 따서 나물로도 해먹고, 가을에는 이렇게 열매 익으면 또 따먹고. 와, 다래는 진짜 너무너무 좋은 식물인 것 같아요. 너무 맛있어. 와, 배가 부르도록 먹네. 이거 좀 딱딱한 거는 집에 갔다가 놓으면 말랑해지면 먹고. 와, 저기다 따서 그릇에다 담아야 되는데. 이건 다 익었네. 너무 맛있어. 와, 이건 누구랑 노나 먹어야 되는데 저 혼자 먹어서 죄송합니다. 아, 이거 좀 봐요. 아, 어우, 잘해. 그냥 막 먹어도 잘 익었어요. 너무 달아, 너무 달아. 어우, 키가 안 자리네. 이것도 따야 되는데. 어우, 어우. 세상에, 언제 다래가 이렇게 많이 달렸대야? 우와, 모자도 벗겨. <laughs> 모자도 벗겨. 다래 따다가, 아이고.
와, 세상에 난 다래가 이렇게 맛있게 잘 익은 거는 참 보기 드물어요. 어떤 데로는 따먹으러 오면은 다래가 익어가지고 탁 떨어지고 익기도 전에 떨어지고 하는데, 올해는 이렇게 나무에서 말랑말랑하게 다 익었는데도 떨어지지도 않아요. 와, 세상에. 와. 이렇게 많은 다래를, 어우.
마무리야.
<laughs> 아이고, 이제 구경 많이 시켰으니까 그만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명이아지매였습니다.